한 주간의 구로구 소식입니다. 관내 취약시설의 관리 실태를 개선하기 위한 집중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일반 건축시설, 교통시설, 어린이 이용시설 등 총 77개소를 점검하며 건축, 토목, 가스 등 분야별 민간 전문가들이 참여해 집중관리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청소년들의 건강하고 올바른 성장을 돕기 위해 청소년 비만 예방 1대1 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프로그램은 올해 11월까지 진행되며 구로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데요. 상담을 원하는 분은 구로구 보건소로 전화하거나 카카오톡 채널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2024년 하반기 구로형 집수리 지원 사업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사용 승인일로부터 20년이 넘은 4층 이하 단독 공동주택을 대상으로 지원하며 신청은 오는 19일까지 주택 소유자가 구로구청 도시개발과에 방문해 관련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원 재활용을 위해 종이팩을 가져오면 종량제 봉투로 교환하는 사업을 추진합니다. 종이팩을 세척해 건조한 후 각 동주민센터에 가져오면 종이팩 1.5kg당 10리터 상당의 종량제 봉투 1매를 교환해드립니다.